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자, 칠월 이일 오늘 휴방날인데 검은사막 모바일 공식 영상에서 신규 클래스 하사신 플레이 영상이 올라와서 이렇게 또 영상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에이드님이 이렇게 또 소개를 해주는 이제 일 타 강사 에이드님 십사 편 이제 신규 클래스 소개, 검은별의 낙원을 이끄는 아알의 신벌자 하사신, 어, 이런 식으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한번 보고 이제 스킬에 대해서, 어, 스킬에 대해서 한번 소감을 좀 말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가자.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일 타 강사 씨엠 에이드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신규 클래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은별의 낙원을 이끄는 아래 신벌자, 바로 하사신입니다.
하사신.
하사신은 언제 어디서나 모래의 힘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오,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요.
하사신은 언제 어디서나 모래의
야, 이 범위 이거, 범위 실화냐, 이거?
힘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변칙적인 공격을 주로 선보입니다.
야, 범위 실화, 이거? 오, 잠깐만. 점프. 어, 방금 저 회오리.
적의 시야에서
회오리.
변칙적인 공격을 주로 선보입니다. 적의 시야에서 순식간에 벗어나 정곡을 찌르고 상대에게 고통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오. 기술 한번 볼게요.
하사신의 공격 타입은 근중거리이며 민첩한 몸놀림과 굽은 칼날의 예리한 사곡도로 적의
열사폭풍. 잠깐만, 잠깐만. 열사폭풍.
고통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자.
하사신의 공격 타입은 근중거리이며 민첩한 몸놀림과 굽은 칼날의 예리한 사곡도로 적의 빈틈을 파고드는 뛰어난 암살자입니다.
모래칼날, 모래고행, 사근가르기, 메마른 습격, 구름맞던 칼날,
상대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사신과 전투가 멈추었다고 해서 방심했다간 어느 순간 쓰러지게 될지 모릅니다.
이단 심판, 아래 숨결. 어. 자, 이렇게
칠월 칠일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하사신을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한번 다시 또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처음부터. 일단 제가 말소리를 좀 섞어가지고 제대로 한번 보자, 집중해서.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일 타 강사 씨엠 에이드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출시한 신규 클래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은별의 낙원을 이끄는 아래 신벌자, 바로 하사신입니다. 하사신은 언제 어디서나 모래의 힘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변칙적인 공격을 주로 선보입니다. 적의 시야에서 순식간에 벗어나 정곡을 찌르고 상대에게 고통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기술.
하사신의 공격 타입은 근중거리이며 민첩한 몸놀림과 굽은 칼날의 예리한 사곡도로 적의 빈틈을 파고드는 뛰어난 암살자입니다. 상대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사신과 전투가 멈추었다고 해서 방심했다간 어느 순간 쓰러지게 될지 모릅니다.
어.
칠월 칠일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방금 이게 회피죠? 회피.
모릅니다.
어, 이게 방금 회피죠? 약간, 어우, 잠깐만, 이게 회피가 그냥 회피가 아닌데?
다간 어느 순간 쓰러지게 될지 모릅니다.
자, 이게 그냥 슬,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그냥 슬라이드, 그냥 약간 슬라이드? 그냥 회피가 아니라 약간 회피하면서 한 번 더 점프를 해요. 약간, 어, 좀 작은 점프를 해가지고 거기에 또 지면이 왔, 지면을 닿게 하시네.
칠월 칠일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하사신을 직접 플레이해보세요.
지면을 닿게 하네요, 이게. 음. 자, 일단 영상을 보니까 제가 느끼는 하사신은 어떤 거 같냐면, 지금 현재 뭐 나이트메어쟁, 뭐 태양의 전장, 어, 태양의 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원거리 측의 그 아처나 그 헌터 같은 직업이 워낙 기승을 부리니까 뭐 그렇다 치는데, 일반 거점 공성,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쟁 같은 경우는 어, 예전 메타 때, 예전 메타에서는 한 방 한 방이 센, 약간 선들이 좀 길어도 한 방 한 방이 센 직업들이 좀 많이 좋았거든요. 근데 요새 메타는 어, 이제 딜도 딜인데 이렇게 홍련처럼, 홍련처럼 이런 식으로 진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직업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절삭 같은 스킬들로. 예를 들면 뭐 한 방 한 방이 센 직업은 이제 도제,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무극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버서커도 요새 또 그런 이제 또 직업이고요. 또 이제 근데 하지만 연발 같은 경우가 이렇게 하-, 한 번에 여러 개의 스킬을 쏘면서 진짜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직업 같은 경우, 경우가 홍련이 있고, 그 다음 아처 같은 직업도 이제 빗발치는 화살 같은 스킬들이 보면 이제 다단히트 스킬들이 또 많거든요. 그래서 다단히트가 많은 직업들이 좀 요새 메타에 또 맞는데, 어, 약간 좀 불안한 거는
하사신의 공격 중거리이며 민첩한 몸놀림과 굽은 칼날의 예리한 사곡도로 적의 빈틈을 파고드는 뛰어난 암살자입니다.
스킬 한 방 한 방이 조금 턴-, 선딜들이 다 있어요. 어, 선딜들이 다 있고, 뭐 이런 식으로 한 방 한 방이 근데 엄청 셀 것 같아요.
상대에게 지속적인 피해를 주는 기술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함으로써 요새 메타에는 약간 좀 부족한 직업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전 지금 개인적으로 영상들을 보니까 느끼는데, 뭐 일단 나와야, 뚜껑을 열고 나와야 그걸 또 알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근데 이게 처음에 딱 보는데 범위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여기 보면 범위가 장-, 여기 이 스킬이 범위 딱 찍었을 때 이 범위가 장난 아니거든요.
하사신은 언제 어디서나 모래의 힘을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어, 그러면은 진짜 떼쟁 때는 오히려 좋, 좋을 것 같아요. 예, 떼쟁 때는 오히려 좋고, 태양의 전장에서도 나름 중거리 이제 스킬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확실히 좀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일단 이걸 보고 이제 처음으로 신규 클래스 소개를 이런 식으로 에이든님이 또 한번 해주셨는데, 아, 영상 너무 잘 봤습니다. 잘 봤고, 신규 클래스 하사신, 어, 너무 좀 기대가 되는데, 일단 오 일 남았습니다, 님들. 칠월 칠일 날 이제 신규 클래스 하사신 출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도 이제 바로 직변을 할 예정이라 혹시 스키, 어, 직업이나 이런 게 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끝으로 아까 조금 더듬은 면이 있는데 어, 이제 약간 대본 없이 좀 진행이 된 점이라 이제 영상 올라오자마자 바로 녹화 버튼을 눌렀거든요. 그래서 그 점 조금 양해 좀 부탁드리고 어, 좀 약간 설레네요. 오랜만에 나오는 신규, 신규 클래스다 보니까 아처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지만 이런 식으로 피씨랑 또 동시에 나오는 거니까 어, 좀 기대가 되고 설렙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